오늘은 횡성 한우국밥, 한우탕면을 팔고 있는 하누탕에 와봤습니다. 실내는 깔끔하고 조용한 노래가 나옵니다. 일단 가게가 굉장히 청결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횡성 한우는 100%고 조미료는 0%라네요. 재료 all 국내산입니다. 살짝 가격이 있지만 횡성 한우치고는 착하죠. 테이블엔 후추, 소금, 냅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제가 주문한 횡성 한우탕면입니다. 계란 지단 위에 핀 빨간 고추꽃 한 송이, 정갈한 소고기가 음식 퀄리티를 말해줍니다. 고기 크기, 두께도 일정해서 내공이 느껴집니다. 뜨거운 국물 위에 있어서 그런지 기본적으로 따뜻합니다. 예상대로 고기는 정말 부드러웠습니다. 예산 초과지만 수육도 먹어봐야겠습니다. 고기가 아주 요물입니다. 뒤집어보면 이렇게 면이 한 움큼 나옵니다. 잔치국수면 같기도 합니다. 정말 조용한 식객처럼은 못 먹겠더라고요. 거침없이 흡입해버렸습니다.
이게 잔치국수 같은 소면이죠?
일본 생면.
아, 일본 생면이에요?
생라면. 생라면 소스를 조금 넣습니다.
아.
그래야 이게 묻는 맛이 있어서.
그죠? 이게 어제 먹은 국밥이랑 또 국물 맛이 약간 다르더라고요.
다르죠?
그죠?
예.
확실히 국밥과는 맛이 조금 다릅니다. 살짝 일본 ramen 느낌과 감칠맛이 조금 있었습니다. 전날 먹은 국밥 보여드리겠습니다. 탕면에 비해 확실히 맛이 깊고 진합니다. 일반 소고기 국밥 먹다 이거 드시면 놀라실 겁니다. 사실 처음 보고 아, 평범한데 여기 해도 되나 싶었어요. 근데 고기를 먹는 순간 감이 왔습니다. 야, 이게 횡성 한우구나. 감탄스럽습니다. 다시 국수로 넘어와서 면과 고기를 함께, 생면과 부드럽지만 탄탄한 소고기의 만남, 김, 계란, 고기, 생면 종합 선물 세트. 저는 국밥보다 탕면이 나았습니다. 젊은 사람은 탕면, 어르신은 국밥을 선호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넉넉하게 든 파가 시원한 국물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흡입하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수육을 더 갈망하고 있다는 사실을. 비록 반접시지만 기품이 느껴지는 횡성 한우 수육입니다. 살짝 뼈해장국 고기 소스 맛이 납니다. 소고기 수육이 단돈 10,000원인 것도 감사한데 횡성 한우에 이 정도 양과 퀄리티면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대체 이게 대체 어딜 봐서 10,000원입니까? 소스를 푹 찍어서 이렇게 먹방이 아니라 몸보신에 가깝네요.
진짜 입안에서 쩍쩍 붙는 느낌입니다. 골목 안에 숨은 맛집 찾아서 좋아했는데 근처 회사 골프장 분들은 이미 다 아시더라고요. 진짜 이 갓성비 수육 안 먹으면 이 죄 짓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횡성 한우인지 눈으로 못 봤는데 어제 딱 국밥 먹는데 처음 고기 딱 먹는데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여기 해야겠다.
네. 그리는 소스를 이렇게 절였는데 떼놨었어요. 네, 네.
지금도 있어요?
네, 그거 있어요.
네. 와 진짜.
사태 오늘 왔는데.
이게 한 번 오면 계속 올 것 같은데 맛이.
네.
그죠?
네, 그래서 우리 단골은 지금 계속 생기거든요. 근데 여기 워낙 유동인구가 없다 보니까.
들으셨죠 여러분? 많이 와주세요. 디저트로 이렇게 귀여운 귤과 앙증맞은 요구르트까지 나옵니다. 감사하게 잘 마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대구 MBC 네거리 근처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MBC 네거리에서 법원 쪽으로 올라갑니다. 현대차 건물 끼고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이 문화스크린 골프 건물 1층이 하누탕입니다.